전세계 인디게임을 사랑하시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스트리머 쌤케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이제 엔트리 좀 하신 분들은 누구나 아는 그 게임, 예, 슈팅 플라이가 되겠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댓글로 shooting fly 좀 해달라고 어, 많이들 어, 요구하셨는데 이제서야 합니다. 아, 이건 워낙 잘 나가는 게임이라, 예, 제가 좀 그냥 구별을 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서야 합니다. 음. 자, 그러면 뭐 늘 하던 대로 설명하고 또 댓글 좀 봐야 되는데, 자, 오늘도 편집 없는 방송, 꾸밈 없는 방송 원테이크로 가겠습니다. Let's go. 어, 제목은 슈팅플라이고요. 케이제이 이사육팔 엠엠님께서 예, 만드신 게임 되겠습니다. 원본이죠, 원본. 음. 에이? 저기요? 저기요. 어, 왜, 왜 이러죠? 캐시 메모리 또 문제 생겼나? 자, 요즘 참, 음, 제 컴퓨터가 어, 바보인지 아니면 엔트리 사이트가 바보인지 마음이 참 아픕니다. 아, 이렇게 또 새로 고침도 한번 했으니까, 아, 까먹을까봐 또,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채널은 언제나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의 리뷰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 예, 본인이, 어, 엔트리나 스크래치로 게임을 만들었는데, 와, 이것은 초울트라 갓게임이다, 예, 또는 만천하에 이 게임을 좀 알리고 싶다, 예, 이런 마음들이 생기시면은 저희 채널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<clears throat> 어, 죄송해요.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, 어, 구독을 먼저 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아무 영상 댓글에다가 그냥 본인 엔트리 아이디 그리고 엔트리, 어, 게임 제목 이렇게 남겨주시고, 뭐 신청이요 이 정도만 남겨주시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 본인이 만든 어떤 그 게임 퀄리티 훨씬 이상으로, 에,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 물론 중간중간에, 에, 좀 약간 망겜스럽게 만들면은, 에, 좀 거친 단어들이 나오긴 하지만, 에, 그래도 리뷰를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한 분들 한해서는 최대한 좀 곱게 얘기할 테니까, 에, 신청 좀 많이 해주세요. 자, 슈팅플라이, 예, 케이제이 이사육팔 엠엠님께서 만들어 주셨고요. 좋아요가 사백육십구 개나 되는, 예, 늘 말씀드리지만 갓게임입니다. 슈팅플라이가 돌아왔다. 슈팅플라이의 데이터 복구 작업이 끝나서 다시 업로드 되었습니다. 이거 사본 아니라 원래 작품에다 오브젝트 모두 다 다시 넣어서 만들었습니다. 조회수나 좋아요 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예, 요거 보라 그 얘기죠.
댓글도 삼백칠십육 개나 있네요. 저장 기능 처음부터 있었으니까 저장 기능 만들어달라는 댓글은 그만 좀 달아주세요. 조종 에이디, 공격 자동, 상점 선택, 화살표 키, 특수능력 스페이스바, 특수능력 스페이스바, 그리고 만렙은 십 렙, 워로보 갓게임 게임 광고, 엔트리 게임 아님, 뭐 저기 뭐 광고도 달고 아주 난리 났네요. 그래요. 어, 좋아요. 어, 뭐 그래요. 자, 댓글 좀 볼게요. 헉 인트로, 어, 뭐 인트로에 뭐 문제 있나요? 이분은 뭐야 이거? 그냥 쓰기 싫었나요? 답장 주세요. 음, 버그판 만들어도 되나요? 뭐 굳이 이렇게 사본을 만들려고 합니까? 그냥 본인이 어? 만들면 되지. 예? 사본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있는데, 예, 그래도 또 이 게임을 그만큼 사랑한다 그 얘기죠. 그만큼 좋아하니까 사본도 만든다는 거죠. 애정이 없으면 누가 만들겠습니까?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무슨 일이 있냐면 원작보다 사본이 더 잘 만들어져서 이렇게 원작 만든 사람은 별로 이렇게 우대를 못 받고 사본이 갑자기 좋아요가 막, 예, 막 엄청 많아져서 초갓게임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럼 좀 짜증나죠. 시작이 안 돼요. 왜 그런가요? 뭐 이분은 이런 말 하기 전에 요런 것 좀, 예, 요런 건 좀 고쳐주세요. 이게 뭡니까 이게? 예? 뭐예요 이게? 아이디가. 이런 아이디는 좀 걸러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인간적으로 너무하네. 응? 아니 이게 엔트리가 안 그래도 초딩 중딩들이 하는 건데 저런 F가 들어가는 욕이 나오는 저런 아이디를 쓰는 거 좀 아닌 것 같아요. 가끔마다 클릭이 안 되네요. 예, 뭐 그럴 수 있어요. 백 번째 관짝이다. 와우. 브금 설정할 때 개인 브금 설정 버튼 못 보나요? 아니, 못 보았나요? 뭐, 아, 이거는 개발자가 한 말이고. 근데 게임할 때 브금이 한 가지네요. 혹시 선택한 것으로 플레이 못하나요? 뭐 전체적으로 막 재밌다라는 <laughs> 말보다는 좀 항의하고, 에, 뭐 좀 전체적으로 별로 그렇게 <laughs> 예, 막 감동에 차서 너무 재밌다 이런 댓글은 좀 없었다는 거. 근데 워낙 게임이 좀 오래 이게 좀 나온 지가 언제죠? 추, 처음 출시가? 처음 출시는 아주 예전이고 지금 다시 등록된 게 예, 오월 이십일 좀 됐네요. 예, 날짜가 좀 됐고, 그리고 최종 수정일이 시월 이십일일인 걸로 봐서 그래도 아직까지 탄탄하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다. 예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하기 전에 소리 좀 줄일게요. 어, 삼십 정도가 제일 무난하더라고요. 좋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어, 인트로 멋있어. 인트로 멋있어. 인트로 멋있어.
케이제이 이천사백육십팔 엠엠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. 업데이트는 일 회 일, 이, 삼 주 간격으로 진행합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나온 굉장히 도트를 잘 찍었어요. 그리고 처음 시작부터 굉장히 뒤에 배경도 그렇고 이 도트랑 굉장히 잘 어울리게 배치를 하신 게 전체적으로 좀 사이버틱한 느낌도 되게 마음에 들고 갓게임입니다. 예, 뭐 그냥 뭐, 어, 평가를 내리기 좀 애매모호할 정도로 갓게임인 것을 인정합니다. 자, 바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. 어, 더블유에이에스디가 아니라 에이디로 좌우로만 움직입니다. 예, 그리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, 어, 필살기가 나간다고 하는데 지금은 안 나가네요. 자, 어쨌든 지금은 그런 상황이고요. 이렇게 안 죽어. 어, 겨우 지금 십 점, 점수 십오 점, 예, 겨우겨우 먹고 있어요. 자, 자, 요렇게. 음. 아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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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가 왜 이렇게, 아우, 난이도 미쳤는데? <laughs> 난이도가 좀 미친 감이 있네요. 자, 뭐, 난이도야 그럴 수 있죠. 전체적으로 배경도 되게, 어, 신나는 음악과 함께 잘 어울리게 잘 해놨고요. 도트를 되게 잘 찍은 것 같아요. 아기자기하게. 그리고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? 이렇게 오색 빛깔 막 찬란하게 만들면 좀 구-, 좀 약간 유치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일 수도 있는데, 예, 그런 거 없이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오, 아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순간이동이 돼요. 순간이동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어쨌든 이렇게 돼요. 그래서 괜히 아이고 야 그래도 어려워 그래도 어려워 <laughs> 야 이씨 이게 게임이냐? 야, 난이도가 개발자님 인간적으로 난이도가 조금 어 그래도 저기 한 일 분 정도는 플레이가 되고 그 다음에 좀 난이도가 어려워지는 게, 에, 좀 개발의 정석이지 않을까. 아니 이, 이렇게 그리고 처음 시작은 좀 이렇게 어 처음 시작부터 나오는 이게 비행기들도 한 대가 아니라 여러 대 맞아서 죽여야 되니까 예, 좀 처음 시작하자마자의 어떤 그 게임에 대한 부담감? 예, 그런 것들이 좀 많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자, 어쨌든 도트는 잘 찍었어요. 저는 도트는 진짜 멈추지 않고 계속 가면 돼요. 어휴, 아야야. 멈추는 순간 이제 게임이 힘들어지는 거예요. 이게 타이밍만 알면 되는데, 타이밍만 알면 되는데 이 타이밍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예. 아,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더라도, 어, 이렇게, 이렇게. 아, 개어려워. 이거 언제 죽어? 아, 그래도 피가 달긴 해요. 오십이 남았어. 오십이 남았어. 나 쟤, 나 쟤 잡는다. 아!
아, 진짜 난이도 미쳤다. 잠깐만, 이거, 하, 도감, 뭐 도감 별거 있을까요? 아, 지금 이거밖에 없구나. 콰이어 로드. 어, 뭐 지금 현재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잠깐, 콰이어 로드라고 뭐 있지 않았냐? 이동이 체력 이십, 데미지 삼, 체력이 아주, 어, 그지 같네요. 정말 딸피, 딸피 수준, 데미지 삼. 그러니까 자꾸 죽어나가지. 비지엠은 뭐 지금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내비두고, 랭킹도 있고 뭐 샵, 샵도 있는데 랭킹 한번 가볼까요? 랭킹 점수 같아요, 점수. 어, 잠깐만. 근데 본인만 게임하신 것 같은데? <laughs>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개발자예요. 개, 개발자. 어, 점수는 다 요런 모습이고, 어, 점수도 일부러 좀, 좀 리스트에다가 일부러 만들어 놓은 느낌? 같은 숫자로? 예, 좀 실망스럽고요. 숍 가볼게요, 숍. 아, 이 디테일 보이십니까, 여러분? 이거 아이언맨에 나오는 거 아닌가? 아이언맨 일 탄에서 그, 어, 아이언맨이 그 뭐냐, 슈트 벗을 때, 로버트 자, 다운 주니어가 슈트 벗을 때 그때 느낌인 것 같은데? 아, 개멋있다. 뭐 장착을 할 수 있어? 이게 뭐야? 아, 이거 장착도 돼? 어, 뭐 어떻게 바꿀 수 없나? 더 지금 돈을, 돈으로 사야 되는 건가? 선택 중. 음, 그래요. 뭔가 복잡하네요. 발사속도 영 점 일 초, 이동속도 육, 데미지 뭐 어쩌고 저쩌고. 어. 근데 뭐 지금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돈이, 어, 팔 원 있는데 뭐 그것도 어떻게 할 수 없고 나갈게요 그냥. 예. 아, 나갈게요 그냥. 어, 오케이 오케이. 자, 게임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, 좀 너무 어렵다는 <laughs> 느낌. 음. 보통 온라인 게임들도 한 일 레벨에서 오 레벨까지는 그냥 좀 쉽게, 예, 그냥 되게 하잖아요. 요것도 좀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, 아까 전에 그, 어, 보스라고 해야 되나요? 보스 몬, 몬스터? 어, 보스 비행기. 보스 비행기 나오니까, 아, 맥을 못 추겠어요, 지금. 야, 야, 이렇게, 아우, 야, 어떡하냐. 아, 잘 깎아야 돼요, 이게. 잘 깎아야 돼. 이렇게 들어가서, 아! 아, 개 어려워서 못하겠다, 진짜. 게임은 잘 만들었는데, 난이도가 미쳤다, 진짜. 아, 진짜 하기 싫어져. <laughs> 진짜. 아니, 나 지금 이거 완전 칭찬하려고 들어왔는데, 아니, 난이도가 좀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야? 약간 좀 어떤 느낌이냐면, 잘하려고 맘먹었다가 약간 좀 키보드 샷건 치고 다시는 안 할 게임? 예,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제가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, 어쨌든 야비는 찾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타이밍만 잘 맞춰서. 잠깐만요. 타이밍 알았다. 타이밍 알았다. 아하, 또 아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네. 아! 아, 근데 타이밍 알았어요, 이번에. 여러분 알았습니다, 타이밍.
제가 또 이런 슈팅 게임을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. 제가 일구, 일구사오라는 게임 아십니까? 그, 이, 처음 시작할 때 빰빰빠밤빠바바바바 부 하면서 시작하는 그 게임 있어요. 일구, 아, 일구사오가 아니라 일구팔팔. 일구사오는 좀 오락실 게임이고, 에스엔케이, 에스엔케이 맞나? 어쨌든 오락실 게임이고, 일구팔팔 맞을 거예요. 일구팔팔. 예, 그 비행기 게임인데, 예, 제가 그, 그 약간 재믹스, 뭐, 슈퍼콤보이, 패미콤, 요 시절부터 제가, 예, 이 슈팅 게임을 해본 사람으로서, 어, 이제 타이밍만, 요, 요런 감만 찾으면, 예, 금방 또 가능합니다. 아, 그, 그래도 어렵긴 하다. 왜냐면 저 잔챙이 비행기들 때문에, 아, 잡았어. 대박. 야, 근데 쟤 죽이면 인간적으로 에이치피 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에이치피를, <laughs> 인간적으로 에이치피 줘야죠. <laughs> 아, 너무하네. 아우. 아, 난이도가 인간적으로 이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저런 보스도 한, 못해도 한 이, 삼 분 뒤에 나오게 해야지. 뭐 지금 별로 게임도 안 했는데 저, 저렇게 나와버리면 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짜증나죠. 저야 뭐 워낙 게임에 도 같은 사람이고 엔트리 게임도 워낙 많은 리뷰를 했던 사람이니까 어떤 이런 법칙이라든가 게임의 정석, 뭐 게임의 교과서적인 부분들을 잘 알지만 모르는 분들, 이 초딩분들은 모른단 말이에요. 이거 제가 봤을 때는 하다가 집어 던졌어요, 벌써. 예. 잘 만들어 놓고 플레이는 안 하는. 아이씨. 자, 어쨌든 엑스피 십칠을 얻었습니다. 보상. 오, 레벨업 했어. 오, 좋아. 레벨업하면 뭐가 좋은가요? 레벨업을 하면 뭐야? 어, 장착. 장착이 되나요? 삼십. 기본 등급 없음. 이거 기본 돼 있는 건가? 지금은 뭐 달 수 없는 것 같아요. 레인보우. 이름이? 뭐 특별히 없어요. 아, 다른 걸 누르면 되나? 잠깐만, 내가 모르는 건가? 뭘 누르면 나오나? 전혀 아닌데. 전혀 아니거든요? 다른 비행기 언제, 어, 언제 그거 하죠? 콰이어 로드. 아니, 얘 말고 딴 애 줘. 아니, 다른 애구나. 얘로 바꿀 수 있나? 못 바꾸는데? 클릭을 해도 안 되는데? 이동 이, 체력 이십, 데미지 삼. 얘는 언제 바뀌어요? 얘로? 쟤로 바뀔 수 있는 뭐 근거가 없어. 예, 근거가 없어. 샵. 하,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 다음 비행기가 뭐다. 나는 그걸 향해 달려가겠다. 뭐 그런 어떤 동기부여가 좀 있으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땐 없거든요. 예. 그래서 게임 자체가 좀 갓게임이니까 한 번 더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어? 어, 레벨 올라가니까 이상한 애들 나오네. 음, 레벨에 따라서 또 새로운 애들이 나오는구나. 오, 좋아요. 그런 건 마음에 드네요. 음.
근데 이런 애들을 잡아야 또 레벨업을 하니까 제가 게임을 좀 못하는 걸 수도 있고. 금세 꼬리, 꼬리 내리죠. 어. 분명히 게임 잘한다고 말 다 해놓고. 자, 이제 저 큰 애는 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. 이제 이렇게 해서, 아, 아, 근데 이게 큰 애랑 작은 애들이 동시에 오면 힘들죠. 그것 때문에 사실 죽는 거죠. 어. 아우, 씨, 아우, 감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네. 난이도가, 아, 이거 어떻게 깨? 라는 말이 당연히 나오는 난이도예요. 예. 레벨업해서 다음 비행기로 한 번만 좀 넘어가 봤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다음 비행기 때는 뭔가 슈퍼 울트라 미사일들이 막 나가겠죠? 라는, 예, 그런 좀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랬으면 좋겠어요. 자, 이렇게, 예, 순간이동이 된다는 거. 순간이동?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어, 어쨌든, 어, 위치 이동이 된다는 거. 이렇게 들어가면 다음으로 나오는 거는 정말, 어, 잘 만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싶어요. 왜냐면 <laughs> 지금 안 그래도 짜증나는데 이, 어, 난이도가 개짜증인데 이런 거조차 없으면, 에, 정말 너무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얘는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타이밍 잘 잡아야 돼요. 타이밍을. 그쵸? 요렇게. 좋아요. 요렇게. 아! 아! 아, 짜증나. 개짜증나. 아, 아마 하기 싫어져, 막. 근데 저건 뭐야? 저 초록색은? 다른 비행기들도 좀 약간 사이버틱한, 우리가 아는 비행기가 아닌 좀, 어, 다른 비행기 같은 느낌이라면, 어, 얘는 무슨 곤충 같아. 초록색은 약간 느낌이. 무슨 <laughs> 곤충 같아요. 약간 뮤탈인가? 뮤탈리스크인가? <coughs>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좋아요. 좋아요. 딱. 아! 타이밍 잘못 잡았다. 아! 너무 어려워. 쏘고, 그치. 타이밍 잡아서 쏘고, 그렇죠. 쏘고, 타이밍 잡아서 쏘고, 좋아요. 어우, 됐다. 마이너스 이까지 내려갔어. 나 딱 봤어. 좋아요. 잡고, 어우, 안 죽어. 아, 나 다른 비행기로 바꾸고 싶어. 그래도 왕 비행기 잡아가지고 요번에는 좀 엑스피 좀 주겠죠? 아마도? 주지 않을까요? 아, 또 왔다. 아, 개짜증나. <laughs> 아, 아, 너무 어려워. 잠깐만, 오십삼인데? 숍에 가면 뭐 살 수 있나? 아니, 뭐 없어. 뭐, 이렇게 메뉴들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인간적으로? 장착. 내가 지금 잘, 잘 못 보는 건가? 그런 거야?
아니, 다른 물품은 얼마냐고요. 좀 알려달라고요. 아주 작은 발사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. 되게 막 현란하게 디테일하다고 막 얘기는 했는데 다음 내가 무슨 물품을 살 수 있는지 아이템을 살 수 있는지가 전혀 안 나오고 있고, 다음 비행기가 뭔지도 안 나오니까 약간 좀 전이상실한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부분들이 있고, 도감도 뭐 얘 말고는 없는 거야. 그렇다고 얘가 뭐 선택되는 것도 아니고, 예, 뭐 모르겠어요. 그냥 좀 약간 하다가 좌절할 것 같은 느낌? 예, 제가 못 찾는 건가요? 음, 못 찾는 거면 진짜 할 말 없고요. 뭐라고 적어야 돼? 여기다 뭐 남길 수 있어? 나 지금 점수가 백오십오. 음, 그럼 뭐, 뭐, 뭐 남길 수 있는 건가? 모르겠어요. 뭐. 자, 마지막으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. 음. 약간 아쉬운 게임이에요. 예, 그냥 좀 더 신경 써서 좀, 어, 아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점 들어갔을 때 다음에 살 수 있는 아이템이 좀 보여지게, 그리고 내가 얼마를 모아야 살 수 있는지 좀 동기부여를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그리고 모르겠어요. 도감도 뭐, 뭐가 뭔지 모르겠고, 그냥 들어, 메뉴 안에 들어가면 이게 뭐지? 약간 이런 느낌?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어요. 뭐 저만 느끼는 거면은 죄송하고요. 어, 괜히 만드신 분의 의도가 있는데, 예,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아서 죄송은 한데, 어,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거는 고쳐주셨으면 너무 더 갓게임이지 않을까. 물론 지금도 사백 대가 넘는 좋아요를 받았지만, 어, 더, 어, 좋아요를 더 많이 받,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마지막으로, 그래도 게임은 잘 만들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좀 조용히 할게요. 네, 그냥 하겠습니다. 집중해서, 예, 말하면서 게임하면 사실 진짜 좀 어려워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방송 그냥 한번 재미로 한다 생각하고, 어, 뭐 녹음이라도 하면서 한번 해보세요. 생각보다, 예, 정신 팔립니다. 진짜. 아, 아파. 안 맞았어. 대박. 오, 나 맞은 줄 알았는데. 자, 이런 식으로. 야야야. 어어. 아, 진짜 난이도 지린다, 진짜. 이거 어떻게 이걸 하냐. 아우, 야. 어우. 네, 알겠습니다. 자, 그래요. 뭐, 제가 이거에 대한 평은 뭐 다 한 것 같고, 어, 게임 자체는 조금 난이도만 내리면 재밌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다른 뭐 내용들은 방금 계속 얘기한 거고.
뭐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도 뭐 이거는 뭐 많이 해보신 분들 많을 거니까 혹시 못 해보신 분들 있으시면은 엔트리에서 에, 슈팅, 에, shooting fly 한글로 치셔도 돼요. Shooting fly 검색하셔서 한 번씩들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전세계 게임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제 방송을 보고 구독, 좋아요, 댓글을 다는 그날까지 저희 방송은 계속됩니다. 지금까지 쌤케이였습니다. 안녕. 여러분 제발 구독 좀, 구독 좀, 구독 좀, 구독 좀.